여러분 안녕하세요, 플레르입니다. 시청자랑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한판 go! 시작한다. 가봅시다. 아, 아파! 아, 아파! 아파. 내 도망가야 되겠다. 쟤네끼리 싸우게 우리 냅둘까? 아니 왜 자꾸 공격해? 하지마. 미안해요. 나 죽었어. 부활한다. 얘 죽이자. 얘 잡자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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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파, 아파. 죽었어요? 죽었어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애들이 다 나 죽이러 와. 제가 잘 숨어 있을게요. 잘 부활해봐요. 알았죠? 뭐야, 남은 팀 두 팀이야. 오, 뭐야, 쟤 한참. 아니, 쟤 엄청 세더라고. 저거 직방으로 맞으면 죽더라고. 아, 잘했다. 잘했다. 좋아, 한 판 더 고. 빠바방. 브롤. 갑시다. 아, 아파. 때리지 마. 아, 저거, 와! 잠깐만, 멈췄어, 멈췄어. 아! 대박. 오, 살았어. 뭐야, 클라스. 나 이럴 줄 알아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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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. 회복해, 회복해. 괜찮아, 괜찮아. 얘 죽겠다. 안녕, 바이. 잠깐만. 쇼다운, 쇼다운, 쇼다운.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와, 캐릭, 으아, <laughs> 나 무서워. 야, 어떡해, 죽었어. 어떡해, 어떡해. 나 여기 있는 거 아나? 아, 어떡해. <laughs> 우와. 나도 브롤로 바꿀까? 다이너마이크? 아니, 안 써봐가지고 괜찮을까 몰라? 궁금하긴 하다. 새 캐릭이니까. 갑시다. 야, 나 양각 잡혔어. 어떡해? 으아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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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야, 치사하게 자꾸 너네 진짜 양각이 아니라 삼각이잖아. 니네끼리 싸우라고. <laughs> 화난 거 아니고요? 아, 정말 열받네. 야, 진짜 우리 이번에 1등 하면 안 되냐? 나 너무 짜증난다 진짜. 아까 너네들 진짜 나 그렇게 못살게 굴었지? 나 못살게 했지 너네들이? 와, 좋아. 대박, 미쳤다. 야, 미쳤다. <laughs> 와, 1등 했다. <laughs> 와, 너무 신나고. 야호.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고마웠어. 딱 한 판만. 들어오셨다. 윤태용님 반갑습니다. 야, 내 거 먹고 도망가냐? 오, 쟤 죽였다. 오예, 벌써 4개. 오, 남은 팀 아직 내 팀이나 있어? 야, 뭐야, 상당히 많아. 야, 너 우리 팀만 괴롭히냐? 야, 이거 숨어서 쏘기 개꿀이다. <laughs> 이거 되게 얌체 같고 좋은데? 쟤 죽겠다. 와! 우와, 1등 했어. 대박. 우와.
<laughs> 얘 캐릭터 귀엽다. 멍멍이. <laughs> 이거 정말 끊을 수가 없잖아. 가자, 다이너마이크. 죽이고 싶나봐요. 어우, 그렇지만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. 잠깐만. 야! <laughs> 우리 팀 죽였다고 내가 복수하려고 하다가 <laughs> 죽었어. 진짜 마지막. 찐막, 찐막. 아니 벌써부터 공격을 저렇게나 한다고. 그럼 멀리서 이렇게 쏴주는 거지. 넌 이제 끝났다. 폭탄했다. <laughs> 뭐야? 죽었어? 어떻게 장렬히 전사했잖아. 내가 잘 피해 다녀볼게. 저기 에드 있다, 에드. 아찌 에드. 아, 큰일 났어. 저놈이 에드를 먹었다. 야, 쟤 조심해. 좋아, 괜찮아. 우리는 팀이고 얘는 하나니까. 뭐야, 너 저렇게 조그만한 애였는데 말이야. 그렇게 까불었니? 오, 잘했고요, 잘했고요. 너무 잘했고요. <laughs> 펭귄 봐, 귀여워. 잠깐만. 위에. 오, 잠깐만. 니네들끼리 잘 싸워봐. 그래. 잘 싸워. 안녕. 우리 피해줄게. 아니, 너네들끼리 싸우라고. 왜 우리한테 알짱거리는 거야? 너 왜 공격해? 너 혹시 팀원 죽어가지고. 아! 오, 대박! 아, 얘가 문제다. 아, 쟤 괜찮아. 둘이니까. 오, 됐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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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1등 했어, 1등 했어. <laughs> 예! 너무 잘하고. 야, 너무 재밌다. <laughs> 이제 가야 되겠다. <laughs> 아우, 여러분. 우리 함께 해주신 윤태용님. 윤태용이구나. 윤태용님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었어요. <laughs> 여러분, 브롤스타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